케일 어, 모종 만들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 케일 씨앗은 에, 인근 가든에서 삼 불 칠십구 센트에 샀습니다. 꽤 마-, 양이 꽤 많이 들어 있습니다. 음, 한, 어, 오륙십 개는 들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이 케일을, 어, 삼 일 전에 이 씨앗을 이렇게 물에다가 예, 충분히 불려 놓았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오늘 요 열두 개짜리 이 모종용 이 케이스에다가 한번, 어, 모종을 심어보려고, 어, 씨앗으로 심어보려고 합니다. 이 케이스는, 어, 제가, 어, 아마존에서 구입을, 어, 했습니다. 이 케일 모종이, 에, 홈디포에서 몇 개를 구입을 했는데 생각보다 조금 비싸요. 사 불 한 개당 한 오십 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서, 어, 가든에 가봤더니 거기는 또 케일 모종이 없더라고요. 근데 가-, 가든 직원이 자기도 케일을 씨, 씨로 발아시켜서, 어, 심는다고 한번 심어보라고 해서 씨앗으로 사와봤습니다. 음, 다 심었으니까 이제 물을 좀 주고요. 이 케이스가, 아, 보온 효과가 있어서 상당히 이, 빨리 이, 씨앗이 발아해서 모종으로 큽니다. 그래서 상당히 이 케이스가 아주 그 모종 발아해서 키우는 데는 예, 좋은 것 같습니다. 물을 주시고 이제 이 모종 뚜껑을 이렇게 덮어서 그다음에 이렇게 마개가 있죠. 이렇게 해서 공기가 통할 수도 있고, 어, 차단될 수도 있고 이렇게, 예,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. 뭐 아직 발아 상태에서는 공기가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막힌 상태에서 방에 가장 따뜻한 곳 거기다가 이제 보시면 놓아두고 발아서, 발아돼 나가는 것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발아해서 이, 이 어느 정도 자라면은 이 케이스가, 에, 문제가 될 경우에는 이렇게 케이스를 오픈시켜 버리면 됩니다. 발아 이후에도 어, 크는 동안은 이렇게 어, 케이 커버를 씌워 두시면은 보온 효과가 있어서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.